오늘 금요일인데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 어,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어, 유성엽 예비 후보의 에, 홍보물에 담겨 있는 실적 부풀리용 어, 예산 조작 사건에 대한 진상보고 기자회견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면 뭐 아시는 것처럼 낙선 목적의 허위사실 유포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신분 상실형에 해당되는 범죄입니다. 특히 이 내용이 담겨 있는 내용이 본인의 예비 후보자 홍보물에 담겨 있는 내용이어서 더더군다나 이 부분은 부인할 수도 없는 그런 사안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동안 어, 이 부분이 중대하다고 보고 특히 이 내용에 담겨 있는 뭐 여기 홍보물 보시면 어, 뭐 이 비교도 이게 허위사실이라고 합니다만 담겨 있는 문구를 보면 뭐 실제 일못하는 초짜 뭐 이런 식으로 상당히 비하성 발언까지 포함된 내용이어서 이거는 악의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 더더군다나 본인 실적만 하면 되는데 비교한 내용 뭐 이런 내용이 있어서 꽤 중대하다고 저희들이 판단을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법적 판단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고발된 상태입니다. 그래 그동안 이 내용이 우리가 정읍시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의하면 나올 수가 없었다. 이 부분이 제가 사 년 동안 한 게 삼백칠십오억 증액시켰다는 내용이 나올 수가 없다. 우리가 한 내용을 봐서 그렇게 판단해서 자료 공개를 요청했는데 그동안 묵묵부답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내용과 관련해서 유성엽 예비 후보를 지지하는 엘모 시의원이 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정읍시청으로부터 받은 국도비 현황하고 어, 우리가 정읍시청으로부터 받았다는 내용이 일치하지 않는다. 그래서 자기들은 시청에서 받은 자료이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자료는 다 허위사실이다라고 어, 기자회견을 어, 저번 주에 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받아서 보니까 그 사람이 받은 자료라고 하는 게 이 자료입니다. 정읍시 연도별 국, 국도비 현황. 이 내용을 분석해 보니까 자기들이 분석한 내용하고 일치합니다. 똑같아요. 이, 여기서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내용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렇게 비교한 데이터인데 이, 이, 이 이전, 이천이십사 년 이전 내용은 최종 예산 기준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요 예산은 본예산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비교할 수 없는 걸 비교했다. 그래서 허위 조작했다는 내용이 드러납니다. 또 하나 더 나가면 본인이 설사 이천이십 년까지 사 년 동안 본인 재임 기간이니까 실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이천이십 년을 기준으로 하면 제가 이천이십 년 오월 삼십일자로 취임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천이십 년 오월 삼십일 이후에 예산 성과는 제 성과죠. 그 금액이 칠백십팔억입니다. 본인이 사 년 동안 늘렸다고 하는 천사백삼십이억에 칠백십팔억이 윤준병의 성과다. 그러니까 요 자체도 부풀리기, 요거는 축소, 이렇게 됐다는 내용을 반증하고요. 더더군다나 본예산과 최종 예산에 대비를 하면 여기 그 사람 주장대로 하면 요 내용은 저는 해야 될 성과가 빠져 있는데 성과가 있는 것처럼 최종 예산으로 넣은 거죠. 최종 예산인데 본예산으로 대비하면 이런 내용이 있다 하는 점을 미리 설명을 드리고요. 뭐 지엽적인 내용이긴 합니다만 본인들이 주장하기에 연평균 복합성장률이 있어서 계산 방식이 좀 다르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다고 그러는데 이건 지엽적이긴 하지만 그러나 연평균 복합성장률이라는 용어는 예산 증가율에는 안 쓰는 용어입니다. 우리 전북 광역지자체 포함하고 우리 전라북도 십사 개 시군에 확인해 본 바에 의하면 이런 성장률을 쓴 곳이 한 곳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요거는 그냥 뭐 테크닉으로 일부러 자기들이 잘못된 내용을 감추기 위한 용어밖에 안 된다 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 데이터들은 요거는 국비만 받은 데이터입니다. 정읍시청으로부터 국도비인데 국비만 받은 데이터를 비교해도 유성엽 사 년 동안 육백팔십구억, 윤준병 사 년 동안 천백십사억, 연평균 증가율 팔 퍼센트, 구 점 사 퍼센트 이렇게 해서도 제가 훨씬 성과가 많고 국도비 현황 플러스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자기들이 뭐 실제 원래는 이 받은 저 데이터에도 균투계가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균투계가 들어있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에, 설명을 하는데, 그래서 균투계를 빼고 계산을 해도 유성엽 오백이십팔억 증액시켰고요. 윤준병이 구백이십일억 증액시켰습니다. 그래서 약 제가 두 배 더 많은 실적을 발휘했음에도 불구하고 홍보물에 적시되어 있는 내용을 보면 제가 사 년 동안 삼백칠십오억 증액시켰고 본인은 천사백삼십이억 증액시켰다고 이렇게 기재하고 오히려 능력 있는 중진의 일못하는 초짜 이렇게 악의성 평까지 한 홍보물을 공식적으로 홍보물 배부를 유인물로 팔천 매 이상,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약 십만 명에 해당되는 문자를 발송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중대한 범죄 행위에 해당된다 이렇게 판단해서 이 부분에 대한, 어, 책임을 묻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관련된 내용을 기초지식으로 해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